이제 한여름으로 이제 출발을 하는 유월달입니다. 유월 중순쯤이 지났는데요. 꿀벌들이 아주 번식을 잘 하고 있는 시기입니다. 지금은 뭐 꿀이나 이런 거 생산하는 시기가 아니고 꿀벌을 번식시키는 시기죠. 그래서 밤꽃 화분이 들어와 있을 텐데도 일부러 혹시라도 언니벌이 축나서 못 갖고 왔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화분떡을 조금씩 절반씩만이라도 공급을 해줍니다. 지금 이제 음 이렇게 단상, 단상도 벌이 꽉 찼고 이 층에도 이렇게 벌이 꽉 차야 어, 한여름에 이제 칠월, 팔월에 벌들이 너무 더워서 산란을 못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언니들이 선풍을 잘하고 보호를 잘하고 벌통 안이 건강하면 산란력이 유지됩니다. 그리고 화분떡은 한여름에도 조금씩이라도 꼭 넣어줘서 끊이지 않게 해줘서, 물론 밖에서 어떤 꽃에서도 갖고 옵니다. 갖고 오는데 벌들이 힘들고 지치면 그 화분이나 이런 거 갖고 오는, 갖고 오는 양이 줄니까 이렇게 안에서 내역봉들이 알아서 이렇게 자기 동생들을 보살필 수 있도록 항상 가을까지 구월달까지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줘야 돼요. 저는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꿀벌 번식 잘 도와주고, 지금 벌들이 왜 어린 벌들이 잘, 음, 질병이 많고 죽어나가는 일이 있어서 어린 벌도 죽어나가고 노역, 노봉들은 또 힘들어서 자연이 너무 힘들어서 죽어나가고 여러 가지 진드기나 응애 이런 것들로 벌들이 피해를 보는데, 최대한 산란력을 유지하면 어, 올 겨울에도 충분히 월동을 잘 할 수 있습니다. 점점 벌들에게 어려운 우리나라 실정이 되고 있네요. 그래도 화이팅 해야죠.